안녕하세요. 카메라를 통한 저비용 브이알 풀 트래킹이라는 주제로 P-커리어캐치투 결과 소개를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컴퓨터공학과 이상현이고 팀장으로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컴퓨터공학과 김찬미 학생은 팀원으로 참여하였습니다. 요즘 메타버스 관련으로 많은 개발 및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이면서 컨텐츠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저희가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 부분은 사용자의 움직임이 그대로 쓰리디 공간상에서 표현되는 부분입니다. 현재 많이 상용화된 full tracking은 화면에 보시다시피 사용자가 몸에 tracker를 추가적으로 달아야 합니다. 이로써 사용자가 브이알 안에서 full tracking을 사용하려면 브이알 외에 추가적인 기기 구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접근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특히 가격 자체가 비싸기 때문에 이용자가 적어 컨텐츠 개발도 적은 상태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는 요즘 재택근무로 인해 많이 보급된 웹캠을 이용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하드웨어 발달로 인해 인공지능 모델의 구동이 일반 사용자의 피씨로도 가능해졌기 때문에 웹캠으로 충분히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개발에 사용된 기기 소개를 하겠습니다. 브이알 기기는 메타퀘스트 투라는 장비를 사용하였습니다. 피씨로는 gaming 노트북 제품을 사용하였는데요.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씨피유가 가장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씨피유 중심으로 사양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피씨로 역할을 하는 이유는 저희 피씨가 브이알 구동 피씨 같은 경우에는 출시한 지 사 년이 된 피씨이고 동시에 돌리기는 힘들겠다 판단하였기 때문입니다. 현재 브이알을 즐기는 사람들은 보통 이 피씨보다 좋은 씨피유를 가졌기 때문에 브이알과 모델 구동을 동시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발 언어로는 파이썬을 사용하였으며 포즈 예측 모델은 구글 미디어 파이프 포즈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상 tracker 생성기로는 Virtual Motion Tracker를 사용하였습니다. 전체적인 프로그램 작동 flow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작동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왼쪽에 있는 화면은 브이알 공간 안에서, 스팀 브이알 안에서 제 오른쪽 눈 기준으로 보고 있는 화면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화면은 제가 웹캠을 통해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그 위쪽에 있는 것은 이제 제 브이알 장비들 그리고 가상 tracker들이 인식되고 있는 것을 잘 보여주는 그런 화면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이렇게 작은 사각형들이 있어요. 이런 작은 사각형들이 가상 tracker고요. 저랑 살짝 동떨어져 있는데 원래 이것들은 제 몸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어, 간단한 동작 뭐 한 세네 가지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팔, 팔을 이렇게 하는 것도 제대로 인식을 하고 있고요. 다리, 이런 것도 잘 인식을 하고 있고, 앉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앉는 거는 살짝 떨림이 있긴 한데 그래도 잘 인식이 되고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어, 뭐 뛰는 것도 잘 인식을 하죠. 네, 이것으로 시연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